How do I deal with what I'm feeling? Maybe I just don't. I just don't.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타랩의 지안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최초로 생긴 마이바흐 브랜드 센터가 오픈했다고 해서 이렇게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EQS S680 모델입니다. 벤츠에서 나온 최초의 SUV 전기차로 시승까지 해볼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대가 큰데요. 그러면은 가격이 한 어느 정도 될까요?
마이바흐 EQS 680 모델 지금 현재 가격 2억 2,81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저번에 우리 S680 모델 소개하다 갑자기 2억대 차 가격 들으니까는 왜 이렇게 가성비 좋아 보이죠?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기분이 조금 있네요.
같은 마이바흐인 거잖아.
맞습니다.
생각보다 가격이 꽤 괜찮게 나온 EQ680 마이바흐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바흐의 상징인 이 마이바흐 있잖아요. 글을 이렇게 타라락 하는 거 하고 싶었거든. 근데 얘는 전기차라서 안 되네. 위쪽에 보시면은 벤츠 삼각결이 높게 올라와 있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마이바흐만의 전용 엠블럼이 올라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잠깐 들기는 해요. 그거에 대해서도 좀 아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더라고요. 이쪽 크롬 라인으로 쭉 이어진 부분까지 뭔가 전기차스러운 모습이고, 그리고 EQS랑 비슷한 부분이기도 하죠. 이쪽 하단부도 보시면은 마이바흐 엠블럼을 엄청나게 강조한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이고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마이바흐는 그냥 일반 크롬이 아니에요. 마이바흐 전용 고급 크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 크롬과 다르게 훨씬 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그런 크롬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측면으로 넘어가 보시죠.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S680 모델보다 1인치가 더 큰 휠타이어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275에 40 22인치. 저번에 21인치였죠. 22인치 사이즈가 앞뒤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일명 불판 휠이라고 하죠. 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지금 날씨는 진짜 가능할 것 같아.
진짜 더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땀이 삐질삐질 나고 있는데요.
<laughs>
불판 휠로 전용으로 들어가 있고요. 만약에 원하시면은 멀티 스포크 단조 휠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안쪽에 잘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단점이자 장점이에요. 세차할 때 훨씬 편할 것 같긴 해. 안쪽까지 굳이 안 해도 되니까. 이쪽에 EQS라고 하는 레터링이 박혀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순정으로 고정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르내리기 10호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훨씬 더 편하네요. 확실히 SUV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 높으니까 사이드 스텝은 꼭 필요해요. 이쪽에 보시면 마이바흐 엠블럼이 사이드 스텝에도 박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쭉 이어서 크롬 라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뺐고요. A필러부터 C필러까지 쭉 이어지는 이 크롬 라인, 저번에 봤던 S680이랑 동일하네요. 마찬가지로 마이바흐 전용 고급 크롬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빛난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충전구는 조수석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주행거리가 몇 킬로 정도 나오나요?
모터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리튬이온 배터리로 108kWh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649마력, 96.9토크, 제로백은 4.4초.
우와, 4.4초라고요?
네, 복합 전비가 3.5kWh가 나오고요. 1회 충전할 시 주행거리가 471km라고 합니다.
아, 471km구나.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EQS 680은 내연기관의 12기통 모델을 뜻한다고 하네요.
걔는 주행거리가 440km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걔보다 30km 더 많이 주행이 가능하네요. 오, 닫힐 때도 자동으로 닫혀요. 그리고 이쪽에도 마이바흐 엠블럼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후면으로 넘어가 보시죠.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고급 크롬이 이렇게 라인으로 빠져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와이퍼는 히든 타입이 아니라 노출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확실히 전기차스럽게 이렇게 일자형으로 쫙 빠진 이 데일라이트 엄청 멋스러운데요. 그냥 일반적으로 일자로 뺀 게 아니라 꼬듯이 라인이 들어가 있잖아요. 헬릭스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뒤에서 봤을 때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바로 방향지시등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S680처럼 sequential 타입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깜빡깜빡 나오네요. 근데 여기 아래쪽으로 좀 얇게 나와가지고 뒤에서 봤을 때 잘 보일까 싶기는 해요. 얘가 이렇게 옆으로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여기만 이렇게 나오니까 그 부분은 살짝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마이바흐 레터링이랑 함께 EQS 680이라는 이런 모델명도 같이 적혀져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고급 크롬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약간 무게중심을 좀 이렇게 낮춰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훨씬 더 반짝반짝거리기 때문에 뒤에서 봤을 때 멋있죠. 근데 아쉽게도 전기차이기 때문에 머플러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바로 트렁크를 열어보면요. 이 벤츠 엠블럼을 딱 누르게 되면 전동 테일게이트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본 트렁크 용량은 440리터 정도로 SUV 치고는 좀 작지 않나 싶기는 한데 그거는 이제 좀 이따 실내를 보여드리면 왜 그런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마이바흐 엠블럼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부메스터 서라운드 시스템이 여기 다 트렁크 쪽에 박혀 있으니까 와, 이거 뒷좌석에서 소리 들을 때 장난 아니겠는데요? 총 14개 들어가 있고요. 4D 서라운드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S580이 3D로 들어간 거에 비하면 훨씬 더 하이 퀄리티 스피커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히든 수납함도 한번 열어보면요. 공간이 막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소화기라던가 리페어 키트, 공기 주입기 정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쪽을 보시면 스키스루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긴 짐들도 이렇게 넣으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예요? 벤츠 E클래스 200 아방가르드가 18%나 할인이 된다고요? 1,350만 원이나 할인을 해서 총 6,150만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엔진오일 교환까지 평생 무료예요.
여러분들 진짜 이번 프로모션 혜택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다타랩 어플 확인해보세요.
전기차 벤츠라서 이 디스플레이 크기부터가 <laughs> 다르지 않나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12.3인치의 계기판과 가운데 무려 17.7인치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동승석에 12.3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쭉 연결되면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터치를 통해서 차 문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심지어 뒷창문까지 다 열리고 닫을 수 할 수가 있다는 거.
오,
이것뿐만 아니라 문이 열려있는 상태로 브레이크 페달을 살짝 밟아주잖아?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게 돼요. 운전석에서는 이런 특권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도 마찬가지로 마이바흐 엠블럼이 박혀져 있다는 거. 조수석, 운전석 둘 다 열선 통풍 당연히 가능하고요. 마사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가 마사지 시트 종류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정말 놀랐는데, 컴포트로 들어가시면 마사지, 클래식, 웨이브, 하반신, workout, relaxing, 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셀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고요. 심지어 ambient light도 이렇게 대시보드 라인을 따라서 은은하게 나오고 있는데 색상이 총 64가지 컬러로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단일 컬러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멀티 컬러로도 조정이 가능해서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멀티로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굉장히 예쁘죠. 스티어링 휠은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원하시면은 나파 가죽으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 컬러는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우드 느낌의 질감이 들어간 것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어요. 시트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고요. 헤드레스트 쿠션도 굉장히 폭신하게 순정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그런지 진짜 누웠을 때 정말 편해요. 이 시트도 다이아몬드 코팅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통풍도 잘 되고 디자인적으로도 훨씬 예쁩니다. 부메스터 서라운드 시스템이 총 14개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3단계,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열선 통풍 다 3단계로 이쪽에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얘는 송풍구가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오, 심지어 이거 돌아가는 각도도 굉장히 부드럽게 다 360도로 돌아가니까 이것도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엔진 터빈 같이 생겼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번에 진짜 너무 잘 나와가지고 MBUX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를 굉장히 큼지막하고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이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열게 되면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 얘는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폈다가 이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납함으로도 넓게 활용하실 수 있고 컵홀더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휴대폰 무선 충전 이쪽에서 가능하고요. USB C타입 포트 2개 사용이 가능합니다. 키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마이바흐 S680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대신에 얘는 금장으로 들어가진 않고 크롬으로 들어가 있네요. 아래쪽에도 수납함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에 진짜 다양하게 많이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라면은 그냥 가방 하나 큼지막하게 넣고 다닐 것 같아요. 이쪽 아래쪽에도 USB C타입 2개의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비상등 버튼은 이쪽, 엔진 스타트 버튼도 이쪽에 있습니다.
자칫 잘못해서 근데 비상등 누르려다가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나 이거 붙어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거든요. 따로 떨어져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살짝 있네요. 센터 콘솔 박스도 열어보면 이렇게 장롱식으로 양문형으로 열 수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USB-C 타입 두 개 꼽으실 수 있습니다. 얘는 생각보다 깊이가 엄청 깊어가지고 와, 깊이 진짜 깊어요. 저번에 S680은 너무 낮아가지고 다소 아쉬웠는데 얘는 수납함이 굉장히 깊게 되어 있어서 물건들 상당히 많이 들어가겠는데요. 그리고 이쪽에 대시보드도 이 버튼으로 누르는 거구나. 오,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터치만으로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꾹 누르고 있지 않아도 돼요. 그냥 버튼 터치 한 번으로 부드럽게 열린다는 거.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뒤 굉장히 넓게 개방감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시죠. 얘를 이렇게 들어 올릴 수도 있고, 들어 올리면은 여기 가운데 앉을 수 있구나. 머리가 살짝 높아 보이긴 하는데 시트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네요. 이쪽에 스키스루도 아까 있는 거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렇게 열게 되면은 트렁크 공간이랑 통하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피커인데 디자인을 진짜 멋스럽게 잘 해놨고요. 이렇게 사이드로 은은하게 ambient light도 나오고 있어가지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Ambient light가 이 뒤쪽 라인을 따라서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ambient light 진짜 곳에 잘 만들어놨다. 오, 여기서도 은은하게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온도 조절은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약간 터치 감각은 햅틱 반응처럼 전체적으로 다 눌리는 느낌이기는 해요. 개인적으로 별로 선호하진 않지만 그래도 터치는 잘 먹는다는 거. 여기 아래쪽은 설마 이게 컵홀더인가? 아, 컵홀더는 아니고 그냥 USB랑 그리고 HDMI 선 연결할 수 있게 두 개씩 마련이 되어 있네요. 컵홀더는 없는 걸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진짜 크게 도로를 꽉 채울 정도로 엄청 크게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인성이 좋게 잘 되어 있고요. 크게 불편하지가 않아요. 엑셀 안 밟고 있거든요. 자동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 조작이 가능합니다. 키로수를 조금만 높여볼게요. 네, 한 50km 정도로 높였을 때 부드럽게 가속이 되네요. 핸들도 내가 안 잡아도 되나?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지금? 앞에 차 끼어든다. 어떡해. 멈췄어, 멈췄어.
지금 차가 들어왔는데 옆 차선에서 지금 자동으로 멈춰준 건가요?
자동으로 멈췄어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으니까 확실히 이렇게 막히는 길에서 좋네요. 주행 모드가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아는데요. 에코, 마이바흐, 스포츠, 그리고 이거 사용자 설정, 그리고 독특한 게 오프로드 모드가 있어요. 오프로드 모드로 넣었을 때는 차체가 올라가지만 스포츠 모드로 두고 주행을 하게 되면은 반대로 1cm 정도 차체가 낮아진다고 합니다. 알아서 차체를 높이고 내려주고 하니까 훨씬 더 편하다.
근데 모드별로 이렇게 서스를 내려주고 올려주고 기능이 있는 차들이 좀 있나요?
저도 처음 들어봐요. <laughs> 마이바흐가 최초지 않을까.
또 최초가 아니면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네.
지금 전비 혹시 확인할 수 있나요, 시아님?
지금 충전 42% 정도 되어 있는 상태고요. 주행 가능 거리는 214km. 총 주행 가능 거리는 공식적으로 471km라고 하니까 연비 주행하게 되면 500km는 훨씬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EQS 680 SUV 모델 주행 가능 거리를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완충이었을 때 거의 560에 일단 넘고 잘 주행만 하면은 600km까지도 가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부산도 찍고도 남는.
그 정도면 완전 에코 모드에다가 회생제동에다가 별의별 스킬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기차는 사실 소리가 안 나잖아요.
맞아요.
근데 얘는 배기 사운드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는데 차량의 설정에 들어가시면요. 이 사운드 익스피리언스 들어가시면 이렇게 Aerial Grace나 Vivid Flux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소리를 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로백이 4.4초라고 하는데 맞아요.
3톤이잖아.
3톤이 넘어가는 차 진짜 보기 힘들거든요.
오.
근데 제로백이 4.4초면은 진짜 힘이 좋다고 볼 수 있죠. 방금 주행했는데 노면이 좀 고르지 않았었거든요. 저는 진동을 거의 못 느낀 것 같아요.
에어매틱 공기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각각 따로따로 스프링을 조절을 해주거든요. 부드럽게 요철도 지나가고 방지턱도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얘 지금 보세요. 얘가 뒤쪽에 차선이 좁은데 와! 바로 돌아. 지금 거의 2차선에 가까운 도로인데 유턴 바로 되는 거 보셨어요? Rear axle steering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바퀴도 조향이 같이 되거든요. 각도는 4.5도 정도로 기울어져서 유턴할 때 훨씬 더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밝아서 그렇지 ambient light 그 어두운 곳에서 촬영한 거 보고 진짜 놀랐었거든요.
조명
조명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64가지의 다양한 컬러로도 바꿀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되게 기분에 따라서 바꿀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
맞습니다.
오늘 감독님의 기분은 뭔가요?
오늘 너무 더워서요. 레드 레드로 가고 싶은데요.
아, 강렬한 레드로요? 제가 감독님의 기분을 반영을 해드렸어요. 여기 송풍구에서도 나온다.
그 오버헤드 콘솔에서도 나오고 있고,
지금 딱 어두운 데다. 와!
오,
마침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 저는 약간 시원한 느낌을 주는 이런 파랑색으로 바꿔봤습니다.
지금 스크린이 3개 달려있는 한 번에 다 일체형이 아니지만 일체형처럼 보이잖아요.
맞아요.
LG에서 들어오는 OLED 패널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날씨도 덥고 햇빛이 좀 있는 상태인데 보시기에 어떠세요? 디스플레이는?
지도가 여기서도 보여지고 계기판에서도 보여지고 앞에 <laughs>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도 보여지고 그냥 곳곳에서 내가 가는 길을 다 보여주니까 눈을 그냥 아무 때나 놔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화면 자체도 17.7인치로 굉장히 크잖아요. 큰 화면으로 한눈에 다 들어오니까 이거 길 잃을 걱정은 없습니다. 핸들 사이로 보이는 계기판도 가려지는 부분 하나 없이 전부 다 보이거든요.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마이바흐 전용으로 생긴 게 사실 세계 최초로 알고 있어요.
한국에 세계 최초로 생겼다고 해요.
보통은 층수 나눠가지고 따로 볼 수 있거나 그랬었잖아요.
네.
여기는 진짜 마이바흐 전용으로만
볼 수가 있는 전시장인 거예요.
그렇죠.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압구정 쪽으로 방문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바흐 브랜드 센터고요. 압구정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행하고 계시는 차주분들은 AS센터는 압구정 브랜드 센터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한님 오늘 마이바흐 브랜드 센터에서 마이바흐 EQS 680 SUV 차량 확인도 해보고 시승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확실히 이 마이바흐의 완전 최고급 전기차 라인답게 시승할 때 정숙성도 그렇고요, 주행감도 그렇고 주행감이 진짜 차원이 다르긴 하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마이바흐 브랜드 센터에 방문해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 시승을 도와주신 염종인 과장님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바흐 센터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지하에 AS 센터가 굉장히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마이바흐뿐만 아니라 S클래스나 GLS급 되는 차량들도 언제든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차량에 이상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마이바흐 센터로 방문해 보시면 훨씬 더 퀄리티 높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겠죠. 좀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이 bouncing 기능이 있잖아요. 그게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했어요.
맞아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그 기능까지 들어갔으면 뒷차들도 좀 약 올릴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오늘 이렇게 해서 마이바흐 EQS 최상위 전기차 SUV 라인인 S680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상 다타랩의 지안이었습니다. 안녕!
Dive into it like my love is an ocean. It's overflowing. I swear it's golden. So good that I'm rolling. Baby, you make me crazy.